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경제생활 케빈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어, 우연히 두 친구를 만났어요. 근데 어, 따로따로 만났는데 한 친구는 보세요. 일단 벌써 기분이 좋아 보이잖아요. 그죠? 어, 위례에 거의 오십 평 아파트가 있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어, 제가 이제 관리하는 계좌, 주식 계좌를 쓰고 있는데 어, 이렇게 몇십만 원씩 입금을 하고 대형 주식들을, 그러니까 배당 주는 주, 주식들을 사길래 제가 물었죠. 야, 어, 너는 돈도 많은데 그거 왜 하는 거야? 그냥, 그냥 뭐 돈 써. 그랬더니 이 친구가 저한테 한 말이 나는 뭐 돈을 쓸 데가 없어, 케빈. 이러는 거예요. 이 부자들이 이래서 돈을 까먹지는 않는 거예요. <laughs> 어? 다른 돈이 있고 돈이 쓸 데가 없으니까 그냥 뭐 몇백만 원 정도 되는 돈은 한 지금 계좌에 마-, 돈이 많지도 않아. 아, 왜냐면 이 친구도 또 와이프 분이 돈 관리 다 하니까 이 친구는 이제 몇백만 원 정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돈을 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배당을 가끔 받아서 그냥 그걸로 저 밥도 사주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고마운 친구죠. 예, 그러니까 <laughs> 좋은 친구예요. 예. 저보다 잘 살면 다 형이죠. 형! 그리고 <laughs> 또 다른 친구를 만났는데 보세요. 꿈을 꾸고 있잖아요. 그죠? 어, 이게 남자예요, 남자, 이 친구도. 자, 근데 이 친구가 만나서 그러는 거예요. 아, 근데 케빈, 나는 주식 오백만 원 뭐 테마주 누가 좋다고 해서 샀는데 어, 요즘 빠져서 고민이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이거 처음부터 나한테 얘기했어야지. 그런 게 어딨어. 그랬더니 이 친구가 아니 처음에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처음에는 너가 테마주 사면 뭐라 그럴까봐 그랬지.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다니까요. 이렇게 돈이 <laughs> 없는 친구들, 이 친구는 돈이 없어요. 어, 돈이 없고, 어, 지금 결혼도 안 했어요, 심지어. 그러니까 돈을 막 모아야 돼. 일은 엄청 열심히 하고 잘 되는데 아직 돈이 없는 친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앞으로는 정하고 투자해라. 그러니까 처음부터 테마주를 할 거면 정말 화끈하게 테마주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남들이 다 사서 수익 나고 이제 올라갈까 말까 고민하는 자리에서 꼭 이런 친구들이 뒤늦게 소문을 듣고, 이 친구들이 또 문제가 있어요. 이런 친구들, 돈, 돈이 없는 친구들이, 뭐 이 친구들 좋은 친구지만 돈 없으면 형이, 형까지는 아니니까 그냥 친구, 친구. 어. 그러니까 이 친구는 생각해보세요. 돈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이 돈을 벌 때 일단 돈 없이 아, 이 돈을 지켜야 되는데 하다가 딴 사람들이 다 수익이 나는 것 같고 주위에서 돈 벌었다고 하니까 진짜 다 돈 번 줄 알고 아, 나만 못 벌면 안 돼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약간 돈이 없는 상황에서는 항상 좀 뒷북을 치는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고, 악순환을 한번 딱 끊어줘야 그 다음에 이걸 선순환, 경기 사이클에 맞는 선순환을 돌릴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 때문에 제가 그 요즘 긍정뉴스라는 코너만 진행하다가 케빈의 투자 상담소, 아, 이게 좀 이름, 이름이 너무 좀 구린 것 같은데 뭐 없을까요?
케빈의 엉뚱한 투자 상담소 코너를 열었습니다. 어, 오늘은, 음, 이 친구들 얘기에서 이제 느끼고, 어, 비상금 오백만 원이 있으신, 어, 분들, 어, 비상금이라 했으니까 뭐 남편 부인 분들이겠죠. 어, 아, 뜨끔, 아, 뜨끔하지 마시고, 뭐 오백 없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죠? 솔직히 뭐 백, 뭐 이렇게 뜨끔하지 말라니까 어디 잘 숨겨놨을 거 아니야. 지금 뭐, 그 뭐 인터넷 뱅킹 안 되는 계좌든 아니면 뭐 어디 저 베개 밑이든 어디 책갈피 사이든 다 있잖아요. 서로 서로 뭐 이렇게 매일 뭐 출근하고 막 서로 이렇게 찾지 말고 서로 그러면 안 돼. 어, 그러지 말고. <laughs> 자, 자, 이런 분들이 비상금으로, 어, 과연 어떠한 경제적인, 어, 부를 증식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요. 어, 일단 첫 번째, 그냥 정말 잘 숨기기만 <laughs> 하고 잘 쓰기만 하면 되는 분들은, 어, 별로 해당이 되지 않겠죠. 하지만 이런 분들은 생각해보면 추가적으로 비상금을 더 만들 수 있기 때문일 거예요, 아마. 그죠? 쓰고도 또 벌 수 있으니까 쓰기만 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제외. 음. 그리고, 어, 은행 예금 뭐 이자 정도만 받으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오백만 원 중에 사백만 원은 저축은행에 맡기시고 백만 원은 증권사 씨엠에이에 넣어놓으시면 이제 사백만 원으로는 이자를 받으시고, 그죠? 백만 원으로는 이제 매일매일 이자가 좀 적게 나오지만 아무 때나 찾아 쓸 수 있고, 그죠? 이런 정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는 한 일 년에 그래도 한 육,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심플합니다. 어, 백오십만 원은 이 분들도 저축은행에 맡기세요. 예, 그리고 나머지 백오십만 원은, 어, 요즘 P2P 회사들 많이 있죠. 제가 볼 때 연체가 적은 회사 일 등부터 한 이십 개 꼽아본 다음에 골고루, 어, 백오십만 원이니까 한 십오만 원씩 한 열 개 정도 상품에 나눠서 투자하시면 제 생각으로는 세금 떼고, 어, 연체나 부실이 좀 발생할 수 있을 가능성까지 열어도 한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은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예, 잘 선택을 해야겠죠. 어, 물어보세요. 저희 슬기로운 경제생활이 원래 이제 칵테일 펀딩에 우리가 뭐 자회사 비스무리한 거니까 한번 물어보시고, 그리고 나머지 이백만 원은 주식시장에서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 네이버에 검색하시는 거예요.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제가 독수리 타법이라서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 이렇게 검색하시고 나온 종목 중에서 좀 큰 회사, 괜히 작은 회사 배당 많이 줘봐야 나중에 회사 안 좋아지면 주가 빠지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좀 배당 많이 주는 뭐 통신도 있고 은행 증권도 있고 요즘 삼성전자, 포스코 뭐 배당 다 많이 주죠. 거의 사 퍼센트씩 줍니다. 그러면 이 업종이, 이 업황이 꽤 안 좋고 뭐 안 좋을 것까지는 하지만 주가가 업종이 좀 많이 빠져 있고 이런 타, 좋은 타이밍에 이 기업들 주식을 백만 원씩 두 개를 삽니다.
뭐 아니면 오십만 원씩 네 개 사도 되고, 예. 그러면 보통 배당을 한 세금을 또 떼긴 떼니까 배당은, 어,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거두고, 이제 주식을 싸게 잘 산다는 전제하에 수익도 거둔다면 전체적으로 보면 한, 그죠? 한 칠, 육, 칠 퍼센트 정도 나, 어, 수익이 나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오백만 원으로 난 정말 꿈을 꾸고 싶다. 예. 이거 정말 나중에 이 오백만 원이 얼마가 될지 모른다. 오천이 될 수도 있고 일억이 될 수도 있다. 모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오백만 원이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근데 나중에 자산이 커지면 좀 다양한 투자처를 제가 좀 같이 찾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백만 원 하는데 정말 꿈을 꾸고 싶으신 분들, 이건 정말 꿈이에요. 그러니까 뭐 조금 좋아지는 거 원하지 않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딱 두 종목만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종목도 제가 볼 때는 어, 조금 큰 대형주 중에 가장 좋은 종목, 그리고 좀 작은 종목, 즉 강소기업이라고 하는, 어, 종목 중에 하나, 이렇게 두 종목씩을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대형주 중에, 그러니까 업황이 아주 좋다. 예를 들어 뭐 특정 시기에 전기차가 막 간다 그러면 당연히 뭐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이런 종목들이 잘 갈 거고, 그죠? 그러니까 그런 특별한 업황을 잡을 수 있거나, 그러니까 업황은 사실은 뉴스를 잘 보고 실제로 뉴스만 봐도 실적 추이가 나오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나오기 때문에 잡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대형주 쪽은 그런 식으로 좀 잡아보고, 어, 이 강소기업은 제가 볼 때는 기술력입니다. 경제적 해자, 그러니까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경제적 어떤 경쟁력이 있는 기업들, 예, 그런 기업 중에 상대적으로 내가 잘 아는 업종이 있을 거예요. 누구, 누구나, 그죠? 이제 저는 뭐 투자를 많이 했으니까 이제 어떤 업종이 어떤 상황인지를 좀 많이 그래도 공부를 늘 하고 있는 편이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통신업종에 일한다, 뭐 반도체에 일한다, 그러면 보통 알잖아요. 그죠? 근데 그 내부에서 막 우리 좋대 하기 전에, 어, 우리 회사 정말 이 회사, 아, 그러니까 우리 회사 아닐 수도 있죠. 이 회사가 정말 경쟁력이 있는데, 어, 업황이 조금 안 좋을 때, 어, 이럴 때 오히려 사면 되겠죠. 그러면 보통 주식은 하방을 잘 막으면, 어, 위로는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그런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백만 원이 삼십 퍼센트면 육백오십 대고, 그죠? 육백오십에서 또 삼십 퍼센트면 팔백 대고, 한 번 더 가면 이제 거의 천만 원, 천백만 원이 넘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투자를 연-, 하다 보면 분명히 이 돈이 몇 천만 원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오백만 원으로는 사실 할 수 있는 것이 꽤 많지 않지만, 돈이 커져서 한 이천, 삼천만 원이 되면 정말 뭐 나중에는 오피스텔 투자가 가능할 수도 있고 다양한 투자가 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볼 때는 삼천만 원 정도를 만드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노력을 하시면 되고, 어, 그거와 이제 덧붙여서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한 일 년에 육, 칠 퍼센트 투자하시는, 어, 원하시는 분들 기대 수익률, 그 다음에 이제 정말 주식을 크게 뭐 투자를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볼 때 아까 육, 칠 퍼센트 추구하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오천 원씩은 꼭 로또를 사시, 사세요. 예. 그리고 정말 대박을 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일주일에 만 원씩 로또를 사세요. 어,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뭔가면, 끊임없이 일주일마다 본인을 환기시키던 도구를 한 번씩 이용하는 건 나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로또가 될 확률은 매우 낮죠. 뭐 몇백만 분의 일을 뚫어야 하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예전에 알던 분이 그 로또 뭐, 뭐 사백 몇억 됐던 그 경찰관 있죠. 뭐 제가 의경할 때, 그때 춘천에 의경할 때 그런 분도 제가 우연히 봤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인데, 삶에 충분히 일단 활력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로또를 그 정도씩 꾸준하게 사고, 이것도 또 일주일이 지났을 때 남 모르는 행복이죠. 뭐 안 돼도 상관이 없는 게 일주일에 또, 또 가능성이 열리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주 큰 금액은 아니잖아요. 담배 피시는 분들은 담배를 끊어서라도 꼭 사시면 됩니다. 담배를 끊으면 건강도 좋아지고 로또도 사고 일석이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남자분들, 여자분들, 담배 피시는 분들 다 평등해야 되니까, 남녀. 그러니까 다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비상금을 크게 키우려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 투자를 그리고 이제 진행을 하고 시장을 보면 여러분들이 이 자본주의를 바라보는 시각, 시야, 그러니까 훨씬 넓어지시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 뉴스도 훨씬 많이 보게 될 거고, 금리의 변화, 그 다음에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때 채권시장이 어떻게 좋아지는지, 이런 것들을 모두 느껴볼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비상금을 키우는 노력은 반드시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노력을 하게 되면 어떻겠어요? 뭐 술? 이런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게 돼요. 오히려 어, 경제 뉴스 보고 뭐 어떤 뭐 다큐멘터리 보고 이런 게 너무 즐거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또 책 읽고, 그죠? 뭐 꼭 이 재테크 책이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책이 도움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에게 큰 활력소를 줄 수 있다. 이 사실을 생각하시면 충분히 이 비상금을 키워보려는 노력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리고 비상금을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거를 계속 유지하려면 추가적으로 이 돈이 나가지 않을 만큼 열심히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열심히 사니까 승진도 할 수 있고, 그죠? 또 그냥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도 잘 되겠죠. 왜냐면 이걸 지켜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남편 부인한테 걸리지 않고 하려면 뭐 본인이 원래 하고 있던 일이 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한 장점까지 가지고 비상금을 키울 목표가 생기면 사회적인 성공도 따라온다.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분명히 여러분한테 도움이 꼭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그냥 쓰, 그 비상금 숨기시기만 하는 분들, 그 다음에 뭐 일 년에 육, 칠 퍼센트 추구하는 분들, 그 다음에 정말 크게 한번 수익을 내보시려는 분들 모두 다 응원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꼭 생각하셔야 할 것은 분명히 오백만 원이라는 한정적인 돈이기 때문에, 어, 이 투자를 해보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꼭, 이거는 비상금이지만 여러분들이 가족 전체 자산 어떤 관리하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꼭 잊지 마시고, 뭐 로또는 여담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마음, 그죠? 그러니까 뭐 일확천금이 아니죠. 이건 사실은 일주일마다 내가 이 돈으로 혹시 잘 되면, 어, 우리 가족이랑 아주 행복하게 이 돈을 쓰면서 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로또를 만약에 오천 원씩 정도 사는 분이라면 제가 볼 때 비상금을 키워서 허튼 데 쓰지 말고, 그죠? 괜히 뭐 술 먹고 이런 데 쓰지 말고, 어, 이거 가족들한테 좀 더 좋은 선물도 하고, 애기 장난감도 더 사주고, 저 같은 경우는 강아지 옷도 한, 한 벌 더 사주고, 예, 이런 걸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오늘 오백만 원, 아니 뭐 백만 원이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에서 오분의 일로 줄여서 하면 되고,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라도 반드시 한번 비상금을 키우는 그런 노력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만나보면 돈이 있는데도 그런 노력하지 않는 친구들은 늘 좀 재미가 없어요. 예. 하지만 그런 생각을 가지고 경제를 바라보고 비상금을 키우고 이런 노력을 하는 분들은 늘 뭔가 궁금하고 활기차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 이런 것들을 꼭 한번 잘 해보시길 바라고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비상금 나중에 걸리더라도, 그죠? 뭐 계좌가 걸릴 수는 있으니까 요즘 뭐 워낙 다 발달해 있잖아요. 계좌 다 조회되고 이런 게 걸리더라도 오백이 천 대서 걸리면 얼마나 좋아. 그러면 오백은 주겠지 설마. 뭐 다 갖겠어. 또 양심이 있는데 서로서로. 그러니까 오늘은 그런 내용으로 좀 얘기를 해봤고요. 자, 지난주에 만났던 이 두 친구 때문에 제가 또 새로운 코너를 이렇게 오픈하게 됐습니다. 자, 앞으로 케빈의 엉뚱한 <laughs> 투자 상담소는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기가 지금 어떤 상황인데 어떻게 하면 되냐. 제가 엄청 현명하고 정말 바람직한 답을 한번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럼 이상 케빈이었습니다.